97 대책 이후로 대출 문의가 폭증했었어요. 기다려보려고 했는데 도저히 안 되겠다.
음.
지금이라도 대출 나옵니까? 라는 개별적인 문의가 상담에만 그치지 않고 접수 건수로까지 이제 연결이 됐기 때문에 이 1015 대책이 나올 수밖에 없었다. 그러다가 이제 1015 대책이 나왔는데 그때 사실상으로는
네, 정부가 이제 부동산 대책을 계속 내놓고 있긴 한데 서울 아파트 값은 오히려 또 불장이라는 말도 나오고 있어서 아무래도 대출을 옥죄다 보니까 사시려는 분들 또 파시려는 분들도 고민이 크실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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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습니다.
실제 좀 상담하시면서 느끼는 분위기 어떤가요?
그러니까 지금 서울 같은 경우에는 토지거래 허가 구역으로 묶였고 나중에 경기도 이제 12개 구도 이제 묶였잖아요. 그래서 사실상 막 거래가 활발하게 일어나는 시기는 아니에요.
음.
그러니까 1015 대책 이후로는 좀 거래량은 줄어들고 약간 잠잠해진 시장이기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6억까지 받을 수 있냐, 또는 나는 이제 6억을 못 받으면 4억을 받을 수 있냐, 2억을 받을 수 있냐, 개별적인 질문들이 늘어났고요.
네.
다만 이제 강남에서 신고가를 찍는 거는 대출과는 좀 별개로 현금 거래가 많으신 분들이 이제 본인이 전세 입자로 한 번 더 있으려고 하다가 아무래도 이제 집을 사야겠다라고 하는 분들이 대출과는 상관없이 움직이시는 수요가 더 많은 것 같고요.
현금 부자들이. 예. 음.
오히려 대출의 힘을 받아야 되는 그 구간은 그 강남 쪽에 있는 그렇게 신고가를 경신하는 구간이라기보다는 한 20억대 미만으로 이제 대출 레버리지의 힘을 이용을 해서 내 집 마련을 한다라든지 갈아타기를 하려는 수요가 확실히 좀 이제 거래량이 주춤하고 어떻게 해야 될지 갈팡질팡하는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러시구나. 아무래도 6.27 대책에 좀 충격을 먹었지만 또 수요가 약간 좀 움츠러들었다가 97 대책 보고 또 확 이렇게 늘어난 측면이 있잖아요.
네. 네. 네.
그런 좀 흐름은 어떻게 좀 이어졌을까요?
네네네. 그러니까 이제 627 대책이 666 대책이라고 해서 굉장히 강력했어요.
네.
대출 규제로 인해서 이제 우리가 예전에는 15억 이상 투기과열지구 아파트에 대해서는 주담대가 전면 금지됐었는데 이제는 전면 금지는 아니지만 내가 소득과 상관없이 얼마짜리의 집을 사든지 상관없이 최대 6억 원까지만 대출을 받을 수 있다. 이게 바로 666 대책 중, 즉 627 대책에 나온 거 하나였는데 그거를 받고는 무조건 6개월 내로 전입해야 된다. 그러니까 갭 투자를 원천적으로 막은 거죠.
그쵸. 예.
그리고 이제 무주택자 조건으로 내가 대출을 받으려면 기존 1주택은 처분을 6개월 내로 해야 된다라고 해서 이제 666 대책이었는데 이걸로 인해서 사실상 사람들이 굉장히 이제 놀랬죠. 왜냐하면 고소득 이제 전문직 같은 경우에는 그 전에는 627 대책 전에는 내가 이제 강남에 진입을 할 때 내가 소득이 되기 때문에 LTV DSR 범위 내에서 충분히 6억 이상도 대출을 받을 수 있었는데 627 대책 때문에 6억의 한도 제한이 생긴 거죠. 그런데 이제 97 대책 때까지 그러면 내가 한번 기다려볼까라고 했던 수요들 또는 이제 진짜로 하락장이 그럼 펼쳐질 것인가라고 이제 기대하고 대기했던 수요들도 97 대책에 135만 호의 공급 대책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뾰롯하지 않다.
그죠. 음. 맞아요. 예. 예, 실망스럽다는 반응도 많고.
이거는 네, 완공 발표가 아니라 착공 발표였고 아, 내가 지금이라도 빨리 움직여야겠구나라고 해서 오히려 저는 이 97 대책이 불쏘시개 역할을 했다고 생각을 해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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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97 대책 보고 살까 말까를 고민하는 분들이 예.
네. 네. 그래서 오히려 6.27 대책 이후에는 약간 잠잠했던 문의가 97 대책 이후로 대출 문의가 폭증했었어요.
어. 폭증.
예.
예.
폭증했어서 그러면서 이제 사람들이 나 좀 기다려 보려고 했는데 도저히 안 되겠다.
음.
지금이라도 대출 나옵니까? 라는 개별적인 문의가 상담에만 그치지 않고 접수 건수로까지 이제 연결이 됐기 때문에 이 1015 대책이 나올 수밖에 없었다.
아. 음.
그래서 저는 오히려 이제 추석 전후로 나오는데 그럼 차라리 빨리 규제가 나와서 이 불장을 조금 잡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움직였어요.
맞아. 예. 음. 음.
그러다가 이제 1015 대책이 나왔는데 그때 사실상으로는 뭐 마포라든지 성동이라든지 이렇게 강남에 진입을 못했던 토지 선호 구역만 이제 뭐 토지거래 허가 구역이나 LTV 축소나 DSR 축소 이런 게 들어올 줄 알았는데 전역을 다 묶어버릴지는 사실 사람들이 몰랐던 거죠.
네. 그쵸. 예. 좀 놀랬죠. 예.
예, 그래서 그 토지거래 허가 구역이 되면 내가 실거주 2년 의무까지 있기 때문에 현금이 있으셨던 분들도 여기에 갭 투자 자체도 못하는 거예요.
음.
그리고 이미 조건부 전세자금 대출이라고 해서 세입자의 보증금을 받아서 잔금을 치르는 것도 아예 다 막혔고, 그러니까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사람들이 굉장히 혼란한 그런 시장이라서 지금 1015는 그 거래가 활발하게 이루어지는 거라기보다는 좀 실망한 사람들이 시장을 떠나거나 아니면 이제는 내성이 생겼어요, 사람들이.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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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많이 생겼죠.
그래서 그 다음 그 내년이 되면은 또 대출 총량이 풀릴 것이다라는 생각을 하시고 이제 잔금 같은 경우나 대출 같은 경우는 이 연말이 될수록 대출이 잘 안 나온다는 거를 또 익히 알고 계세요.
예. 많이 이제 공부하신 것 같아.
그래서 지금 네, 10월 말까지는 대출 총량이 부족하다는 걸 또 알아요.
예.
왜냐하면 올해 총량은 거의 끝났기 때문에.
음.
그래서 이제 11월, 12월에 내년을 위해서 지금 어떻게 되는지 물어보는 수요가 벌써 늘었거든요.
어.
그러니까 지금부터는 올해의 잔금건보다는 내년을 위해서 준비하시는 분들의 상담과 문의가 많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아, 그렇구나.
네.
말씀하신 것처럼 규제가 추석 이후에 나와가지고 명절 새에 막 계약하러 다니시는 분도 많고, 예, 그런 상황이었는데, 그래서 이제 규제 막차를 타는 움직임이 이제 많이 나타났었는데, 이번에 이제 말씀하신 좀 1015 대책 이후에 좀 대출 규제가 어쨌든 달라졌잖아요.
네. 편하게 네. <laughs> 맞습니다. 네. 음. 네. 1호. 네.
구체적으로 좀 어떤 내용들이 있을까요?
그러니까 이제 방금 말씀드린 627 대책 때 666 대책뿐만 아니라 97 대책 때 LTV 50%, 즉 규제 지역에서는 LTV 50%까지 받을 수 있었던 게 LTV 40%로 내려온 게 좀 큽니다.
네. 음.
왜냐하면 지금 이제 1015 대책까지 합쳐서 말씀을 드리면 15억 이하의 이제 주택 시가에서는 최대 대출을 6억까지 받을 수 있는데요.
음.
내가 15억짜리 집을 산다고 했을 때는 LTV 40%, 그쵸, 무주택자 기준으로 해서 받아서 6억까지 받을 수 있는데 이 또한 DSR, 즉 소득 상환 능력이 돼야 되기 때문에 연봉이 1억 원 정도는 되셔야 돼요.
네. 네.
그것도 이제 주기형 상품으로 했을 경우. 근데 만약에 내가 10억짜리 집을 산다라고 했을 때는 만약에 무주택자잖아요. 그러면 이게 규제 지역이면 LTV 40%로 축소가 되어버렸기 때문에 6억이 아니라 4억이 나오는 거죠.
그러네요. 예.
예, 그렇기 때문에 내 자본금이 훨씬 많이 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제가 하나 꿀팁을 드리면 생애 최초나 서민 실수요자 같은 경우에는 규제 지역에서도 생애 최초는 LTV 40이 아니라 70, 그다음에 서민 실수요자 같은 경우에는 60%를 쓸 수가 있기 때문에 최대 대출한도 6억 원까지도 DSR 범위 내로 쓸 수 있는데 나머지 일반 무주택자 같은 경우에는 규제 지역에 집을 살 경우에는 LTV 40%이기 때문에 내가 6억 원이다라고 착각을 안 하셔야 되는 거고요.
일반적으로는. 예. 음.
오히려 비규제 지역은 여전히 LTV 70%이기 때문에 LTV 70% 범위 내에서 내가 15억 이하 집을 산다라고 하면 DSR이 통과되면 1억 원의 연봉인데 6억 원까지 대출을 받을 수가 있는 거죠.
음. 음.
그래서 각 가정 상황에 맞춰서 내 연봉이 얼마인지 그리고 어느 지역에 내 차주 조건이 무주택자인지 처분 조건의 1주택자인지에 따라서 달라지기 때문에 각 가정별로 좀 보셔야 된다.
그쵸. 예. 음.
예, 그렇게 보면 되겠어요.
음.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97 대책 때 LTV 50%를 40%로 축소한 게 오히려 15억 이하의 대출을 받아서 움직이시려는 규제 지역에 집을 사려고 했던 분들에게 더 큰 규제 영향이 있었다.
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요. 이게 또 쉽지 않네요. 예.
네, 맞아요.
어쨌든 말씀하신 대로 대출 문턱이 인제 높아지면서 물론 인제 뭐 20억 이상 강남의 그런 움직임은 좀 다른 측면에서 본다고 하더라도 집을 좀 인제 그 옮기거나 사려신 분들의 고민이 커졌는데 아까도 인제 말씀하셨지만 실제로 좀 되게 뭐 사례들이 되게 다양할 것 같아요.
맞아요.
좀 어떤 상담들이 좀 기억에 남으세요?
네. 강남권이라든지 용산 이런 규제 지역 그 완전히 핵심 지역에 대한 수요는 굉장히 많이 줄었어요.
음. 음.
대출에 대한 수요는. 예, 물론 이제 그분들이 거래를 하실 때는 신고가 경신을 하면서 하시겠지만 대출의 힘을 적어도 나는 2억은 받을 거야, 4억은 받을 거야 이런 수요는 거의 없고 오히려 이제 15억에서 25억 사이에 이 4억 원의 대출을 받고 움직이시려는 분들이 사실상 내 집 마련을 하시려는 무주택자보다는 1주택자 갈아타기 수요가 굉장히 많았거든요.
음. 음. 맞아. 그럴 것 같아. 예.
근데 이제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 예를 들어서 내가 강남 3구에 진입을 못하기 때문에 마포나 성동이나 동작이나 강동 등등 이러한 토지 선호 구역에 주거 선호 지역에 이제 내가 갭을 끼고 집을 사뒀단 말이에요. 근데 그게 이제 전면 막힌 거죠. 그러니까 실거주를 해야 되니까 나는 이제 못 움직이겠네 이렇게 생각이 들면서 오히려 예전에는 34평을 물어보셨다면 지금은 25평 그리고 또는 20평대 초반 이렇게 downsizing한 그러한 이제 대출 문의가 좀 늘어나요.
음. 음.
그러니까 이제 KB 시세가 좀 달라지겠죠. 그럼 이렇게 되면 저는 대출을 좀 받을 수 있습니까?
음.
이런 그러니까 이제 지역이 만약에 달라지지 않는다면 평수가 줄었고요.
줄고. 예.
그다음에 만약에 내가 이 규제 지역 말고 비껴간 지역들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뭐 구리라든지 다산이라든지 송도, 동탄 이러한 곳에는 충분히 내가 그 전에 뭐 용인 수지로 들어가려고 했던 분들도 눈을 돌릴 수 있는 이제 갭을 끼고도 사둘 수 있는 곳이기 때문에 거기는 제가 지금 들어갔을 때 뭐 대출 활용이 가능합니까?
음. 음. 동탄. 예.
라는 식으로 이제 비껴간 곳에 풍선 효과를 받는 곳에 대한 지역에 대한 대출 문의 이렇게 늘어났다. 그러니까 강남에 있는 25억대 구간은 사실 대출 문의가 거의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다음에 사실 25억 미만으로 이제 대출을 받아서 움직이시려는 수요가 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음.
네.
그 예를 들면은 그 인제 15억 이하가 그 6억까지 나오잖아요.
네.
근데 그런 고민을 하실 것 같아요.
비규제 지역에 샀을 경우. 네.
근데 그 14억 뭐 5천에 계약을 했는데 잔금을 치를 때 KB 시세가 만약에 올랐어.
네. 네. 네.
그러면은 내가 6억 그 대출을 다 받을 수 있을까? 이런 고민을 하실 것 같은데 그럼 네.
맞아요. 자서 기준으로 보기 때문에 일단은 총량을 잡아두는 게 좋은데 문제는 지금 총량이 없어요.
예. 음. 어.
그래서 은행이 자서를 안 해주려고 하죠.
음.
그러니까 보통은 자서라고 하는 게 내가 대출을 받기 위해서 서명을 하고 자기 서명을 해서 총량을 잡아두는 건데 지금 이제 대출 모집인이라든지 대출 모집 법인을 통한 올해 건 접수는 다 끝났습니다.
아. 아.
그렇기 때문에 내년 거는 지금 잡아두지를 못해요.
음.
그러니까 지금 이제 앞서서 내가 이 총량을 잡아둔다 또는 대출 자서를 한다라는 건 거의 불가능하고 이제 개별로 각자로 이제 뭐 주거래 은행이라든지 또는 이제 한번 지점들을 둘러보고 계시는데 어제 저희 고객님 같은 경우에는 전세자금 대출을 알아보러 갔는데도 올해 잔금으로는 안 된다.
음. 음. 네. 아, 전세자금 대출도.
네.
예.
그래서 이제 대출 모집인뿐만 아니라 개인에게도 주는 총량이 넉넉치가 않은 상황입니다.
음.
그래서 올해까지는 굉장히 이제 힘들어서 대부분 잔금을 내년으로 많이 미루셨습니다.
그렇겠네요. 음. 음.
그럼 내년으로 미뤄지면 주담대라든지 전세자금 대출은 잔금 기준으로 해서 한두 달 전에 보통 자서를 하고 총량을 잡아둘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 10월 말 기준으로는 거의 불가하고요.
음.
이제 11월 때가 되면 이제 총량이 어느 정도 풀려 있는 은행들을 알 수 있어서 그때 되면 그때의 시세에 맞춰서 대출이 접수가 되는 거죠.
아. 음. 음.
그래서 이 시가라는 것 자체도 대출이랑 똑같이 KB 시세나 한국부동산원 시세를 보거든요.
그쵸. 예.
그래서 만약에 내가 사는 집이 뭐 15억 미만인데 내가 이제 시가 자체는 16억이다라고 하면 6억까지 대출을 받을 수 있는 게 아니라 4억입니다.
음. 음. 그쵸. 아.
그 기준 자체가 KB 시세나 한국부동산원 시세이기 때문에 내가 사려는 매가라든지 호가라든지 이런 직거래가가 아니다라는 거를 조금 기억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그러면 계약을 하는 시점은 KB 시세가 15억 이하인데 잔금을 치르는 시점에서 KB 시세가 오를 수도 있는 건가요?
네. 네, 그러면은 그때 되면은 아마 그 전에 연락이 올 거예요.
아.
근데 이제 왜냐하면 심사를 하고 이제 보통은 진행이 되는데 그 사이에 사실 지금 막 이렇게 상승이 일어나는 곳이 많지는 않지만 그러면 이제 잔금을 땡긴다라든지 또는 이제 이게 14억 5천인데 그다음 15억 정도 되면 그 심사 기간에서 좀 이게 심사의 변동이 있을 수 있다라고 미리 말씀을 드릴 거예요, 고객님한테.
네, 네, 네. 아. 음. 아, 그렇구나. 예.
그러면 이제 그걸 보고 차라리 지금 그러면 바로 이제 잔금을 땡겨서 바로 지금 이 총량을 잡아두는 거를 좀 더 저는 추천을 드리고 아니면 좀 넉넉하게 자금 계획을 세우시는 거를 좀 추천을 드립니다.
음. 아. 음.
네.
어쨌든 뭐 계약했다고 안심하고 있진 아니네요.
때는 아니에요. 네.
예.
그래서 만약에 내가 이제 잔금을 치를 수 있는 곳에 총량이 남아 있다라고 하면 그냥 빨리 자서를 하시는 게 좋은데 그 금융권 입장에서도 만약에 이 집이 오를 것 같다라고 하면 또 이렇게 심사 변동이 있을 수 있다라고 이제 얘기는 하죠.
음. 네. 아. 얘기는 또 하는구나.
네.
예. 지역별로 좀 세분화를 해보면 아까 말씀하신기도 했지만 강남 3구를 비롯해서 이제 수요자들의 매수 심리 변화가 조금은 구체적으로 좀 있을 것 같거든요.
네. 네. 네.
예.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대로 강남 3구는 사실 그 사세라는 표현으로 사실 이제 뭐 마포나 성동이나 이런 데서 갈아타고 올라가야 되는데 대출의 힘을 좀 많이 못 받기 때문에 조금 스테이하고 이제 매물 잠김 같은 게 있는 거고요.
음. 음.
밑에 이제 FOMO 현상이 일어난 내 집 마련을 하려는 무주택자라든지 뭐 생애 최초 이러한 수요들이 오히려 이제 20억 이하 구간에서 내가 원래 가려던 곳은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묶였으니까 대출의 힘을 받거나 또는 갭 투자를 통해서 내가 미리 사두겠다라고 하는 그러한 수요들이 이제 펼쳐지고 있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제 15억 이하에는 최대한 대출을 받아서 움직이시려는 수요와 그 사이에는 내가 원래 보려고 했던 곳에 지역이 만약 34평이 안 된다 그러면 downsizing을 하는 거, 소형 평수로 보는 거, 또는 그 옆에 좀 이제 대출 규제라든지 토지거래 허가 구역을 비껴간 그런 곳에 대한 뭐 갭 투자 문의라든지 대출 문의 이런 게 늘어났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어쨌든 뭐 전세 대출도 DSR 정도 되고 그 전세 대출에 대한 제도 변화도 지금 커서 걱정이 많은데 어떻게 좀 달라졌을까요?
맞아요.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 전세라는 것 자체가 우리가 정책자금 대출을 받으면 버팀목 전세자금 대출이라든지 이렇게 DSR을 보지 않는 대출을 받을 수도 있는데요. 보통은 은행 재원 대출을 받으세요.
음.
은행에서 주는 전세자금 대출은 보증기간이 3개가 있는데요. 뭐 허그라든지 SGI나 HF 주금공에서 이제 보증서를 발급해 주기 때문에 전세 보증금의 최대 80%까지도 대출이 나갔는데 이러한 전세 대출이 전세금을 밀어 올리고 이 밀려난 이 전세금이 다시 매매가를 올린다.
음. 음.
그래서 집값 상승의 원흉이다라는 그러한 이제 시선도 있었기 때문에 이 전세 대출 자체를 줄이려는 노력들이 굉장히 많아져서 당초 원래 보증서의 100%를 보증해줬던 것이 보증 비율이 수도권은 100%에서 80%로 낮아졌습니다.
음.
그리고 지방에서도 100% 보증을 해주는 건 아니고 90%로 낮아졌기 때문에 예전처럼 보증금의 80%까지 받을 수 있는 그런 여유로운 시장도 아니고 총량도 사실은 없고요.
네. 음. 음.
그리고 1주택자, 유주택자에 한해서는 내가 서울 수도권 규제 지역에 전세자금 대출을 받아서 머무르려고 해 라고 하면 DSR을 보게 되고 최대 2억 원까지만 가능합니다.
음. 그쵸.
예전에는 1주택자 전세자금 대출이 최대 3억 원까지도 나왔는데 지금은 2억 원으로 일원화됐고요. 97 대책 때문에. 그마저도 내가 서울 수도권 규제 지역에 집을 사면서 전세를 받는데 거기에 전세자금 대출을 일으킬 거야 라고 하면 DSR을 보기 때문에 기존에 내가 신용대출이 많다 또는 내가 주담대가 많다라고 해서 DSR이 40%까지 다 차여 있는 분은 전세자금 대출 못 받아요.
음. 음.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전세가 아니라 월세로 알아보셔야 되고 적어도 반전세로 가셔야 되기 때문에 이러한 전세 대출의 축소는 반전세화와 월세화를 좀 더 심화시켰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앞으로 더 심해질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네.
그 전세 대출을 받은 분이 서울에서 3억 원 이하 집을 살 때는 또 반환해야 되는
3억 원 이상. 이게 전세자금 대출의 제한 사항인데요. 내가 만약에 전세자금 대출을 1금융권에서 받고 있었는데 투기과열지구, 즉 규제 지역에 3억 원 이상의 아파트를 살 경우에는 기존에 있는 전세자금 대출이 회수됩니다. 근데 또 반대로 내가 3억 원 이상의 규제 지역에 아파트를 소유했는데 내가 실거주와 투자를 분리해서 전세자금 대출을 좀 받고 싶어라고 하면 안 나와요. 그러니까 지금과 같이 3억 원 이상의 규제 지역에 아파트를 보유한 사람들은 1금융권 은행에서는 전세자금 대출이 불가하기 때문에 월세로 알아보셔야 합니다. 그리고 만약에 예를 들어서 내가 무주택자였는데 이러한 투기 과열지구라든지 규제 지역 이런 곳에 내 집 마련을 할 수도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지금 가지고 있는 전세자금 대출을 회수 시켜버릴 수도 있으니까. 근데 이제 그 전세자금 대출의 종류와 금융권의 종류에 따라서 바로 회수, 즉 즉시 회수도 있을 수 있고 연장할 때 안 해주는 데도 있고 여러 가지 상품별로 좀 다르거든요.
네.
예, 그렇기 때문에 미리미리 자금 계획을 잘 세워두시는 게 중요합니다. 네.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1주택자가 전세자금 대출을 2억 원까지 받을 수 있지만 그 1주택이 3억 원 이상 집을 갖고 있다면 그것도 안 된다는 말씀이시구나.
네. 안 됩니다. 그리고 기존에 대출이 많아도 이제는 안 되는 거고요.
예. 안 되고. 예.
네.
알겠습니다. 그 정부의 어쨌든 대출 강화 상황에서 은행들은 지금 어떤 전략을 짜고 있을까요?
네. 그러니까 은행들은 사실상 영업을 하고 싶어도 총량을 많이 내려주지 않으니까 할 수도 없고 그래서 가계대출보다는 기업대출 쪽으로 많이 눈을 돌렸습니다.
<laughs> 네. 네.
그래서 뭐 우리은행이라든지 또는 시중은행들은 뭐 기업의 소상공인 대출에 좀 더 이제 많은 그 집중을 하고 있고요. 이 가계대출은 사실상 총량이 열려 있지 않고 내년이라고 해서 또 많이 풀어줄 것 같지도 않기 때문에 올해는 거의 영업을 마무리했고요.
네.
그다음에 주택담보대출도 사실상 변동형 같은 경우에는 금리가 코픽스 금리가 내려오면서 내려와야 되는데 이제 이 금리가 내려오게 되면 신규 차주가 유입이 되면서 다시 총량이 늘어나는 효과 때문에 함부로 내리지도 못해요. 그래서 이제 주택담보대출 금리가 여전히 4%대 초반을 유지하고 있는 거고 나머지 뭐 신용대출이 오히려 금리의 역전 현상으로 3%대로 내려올 수 있는, 물론 신용 점수가 좋아야 되지만요.
그렇구나.
예, 그렇기 때문에 이게 주택담보대출의 금리가 쉽사리 내려오진 못합니다. 대출 총량 규제랑 맞물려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은행들 같은 경우에는 뭐 이자 장사를 일부러 하려는 건 아니었지만 내리지 못하기 때문에 이런 대출 이자 수익은 좀 많을 거고요.
네. 그렇구나, 또. 네.
대신에 총량은 막혀 있어서 거의 올해의 영업은 끝났다. 이제 내년을 준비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